자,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쿠폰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그거부터 등록을 하고 갈게요. 자, 쿠폰 같은 경우는 피씨 기준입니다. 설정 들어가서 여기 선물 코드 누르시고 여기에서 교환 코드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코드는 오엘 만 케이알입니다. 만 명 돌파해서 예, 요 교환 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만 오천 오엘 케이알입니다. 만 오천 명 달성했다고 합니다. 자, 요것도 해서 교환 성공 해가지고 메일에서 자, 요렇게 요렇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야, 장비 초록색은 에바다 진짜. 자, 온 김에 뽑기 세 번 하고 갑시다 여러분들. 한 번, 두 번, 세 번. 에, 역시나 안 나오죠? 개빡치네 진짜. 이거 진짜 뽑기 개빡치네. 천장밖에 안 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천장. 아, 뭐 이딴 게 다 있어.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딱 키자마자 해야 하는 숙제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창에 있는 요것들을 제외한 기본적인 숙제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소탕을 좀 더 효율적으로 돌릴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로스트랜드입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로스트랜드 가면 자, 소탕 돌릴 수 있죠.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주 캐릭들, 그 캐릭들 기준으로 가장 필요한 걸 돌리세요. 저는 지금 수속성이 많기 때문에 수속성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돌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딜 가야 되냐면 자, 던전에서 장비 던전입니다. 장비 던전은 여러분 여기 보이시나요? 이 벽에 불이 들어온 곳 있죠? 여기가 활성화가 돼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 월정액 특정 때문에 첫 드랍은 두 배예요, 두 배. 자, 보시면 보이죠? 보물전 매일 첫 회 보상 이백 퍼센트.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특급 월정액 카드를 구매를 하신 분이라면 항상 보물전 도실 때 가장 높은 층에서 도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십일 층 깼기 때문에 소탕 누르고, 자, 요런 식으로 두 배를 받았죠. 자, 그 다음은 여러분들 요 경험치 같은 경우도 한 번은 돌아줘야 되거든요, 하루에. 그래서 여기도 가서 자, 가장 높은 층 그냥 소탕 한 번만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제 또 여러분들이 초반에 시작하실 때는 당장에 보일 때는 골드가 많아 보일 수 있는데 골드 엄청 부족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골드 던전도 돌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자, 소탕 한번. 원래는 세 번 다 돌아주는데 요게 이제 퀘스트를 보시면서 하셔야 돼요. 왜냐면 오 레벨마다 오 레벨마다 새로운 던전들이 열리기 때문에 요 메인 퀘스트를 밀게 되면, 그리고 이 일일 퀘스트를 밀게 되면 여러분들 렙업하기가 굉장히 편하거든요. 자, 보시면 지금 경험치가 여기까지 있죠.
근데 요거를 일 퀘스트로 제가 수락을 다 해볼게요. 자, 경험치가 팔백오십이죠? 자, 바로 up했죠, 여러분들. 자, 요렇게 바로 up을 했기 때문에 퀘스트를 미는 거예요. 퀘스트를 밀고 나면 대략적으로 또 오십오가 되거나 오십오 근처가 되거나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또 해야 되는 거는, 자, 던전에서, 자, 모래폭풍 유적 갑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밀 수 있는 대로 최대한 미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모르몬에서 막혔는데 아마 오늘 또 밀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리고 이전에 지금 저와 같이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대개는 이 사 층의 환상이 열려 있을 겁니다. 요게 특정 스토리를 밀어야만 추가적으로 오 층, 육 층 환상이 풀리고 하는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스토리가 열려서 스토리를 해보고 나서 모래폭풍 유적 와서 다시 한 번 더 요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만약 안 열렸다면 항상 높은 데 있죠? 환상 이. 여기에서 필수적으로 여러분 꼭 소탕 돌려주세요. 소탕 돌려가지고 요런 식으로 아이템 꼭 얻어주시고, 이 유물이 이 룬의 유산 요게 여러분들 이십 레벨보다는 사십 레벨이 훨씬 좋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이십 레벨 요거는 생명력 이백삼십사, 마법방어 삼십, 생명 추가적으로 붙어가지고 구십삼이죠. 합치면은 삼백이십사죠. 요거를 요 사십짜리랑 비교를 해볼게요. 자, 훨씬 차이 나죠, 여러분들? 예, 가장 높은 레전더리 등급임에도 불구하고, 예, 사십 레벨짜리가 더 좋습니다. 사십 레벨짜리 바꿔주시고, 자, 여기 이십 레벨도 한번 비교를 해가지고, 자, 요거는 물리방어가 더 높기 때문에 요게 더 높죠. 왼쪽 이십이. 그래서 요거를 착용을 해놓고, 다른 것들도 여러분들이 일일이 다 확인을 해주셔가지고 spec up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은 플레임 타워입니다. 플레임 타워도 여러분 여러 번 깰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이영화 설정으로 인해서 첫 번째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두 번을 깨야 되고, 거기다가 이 보너스 캐릭터들을 채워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보너스 캐릭터를 데리고 갈 경우에 보이시면 이 거파의 근원 보너스, 그리고 평점 보너스 요거 있죠. 요 점수를 최대치까지 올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 출혈 캐릭터 코키토스가 없어가지고, 예, 얘네밖에 못 넣었는데, 항상 얘네들을 데리고 가서 요 보너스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거파의 근원을 최대한 많이 올릴 수 있고, 여기 이 스테이지는 두 개죠, 스테이지가. 그래서 이 이영화도 세 번을 설정해야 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다섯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초반부에 있는 것들은 삼 점밖에 안 돼요. 보이시죠? 보이시죠? 반면에 위에 있는 것들은 오 점이고, 그리고 이 밑에 뒤에 있는 것들도 오 점입니다. 그래서 점수를 최대한 채워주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좀 쉬운 편인 요거 모래폭풍, 그리고 먼지바람 공격, 다시 행동, 속도 증가, 치명타 저항했습니다. 치유 감소 같은 경우는 치유를 좀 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요거는 일단 버렸습니다.
몬스터한테 좀 더 맞더라도 힐로 충분히 커버 가능해서, 예, 요건 버리고 요렇게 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최대한 만점을 받아서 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 번 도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점수 얻은 걸로 마탁 삼 점 가시면 정말 살 수 있는 꿀들이 많습니다. 예, 요거 다 사시고 여기 있는 것도 살 수 있으시면 다 사시는 거 추천드려요. 예, 일단 우선적으로 사는 것들은 요렇게 제가 샀는데 이 랜덤 룬을 여러분들 사지 마시고 요거 사세요. 장신구 재료. 괜히 샀어. 랜덤 룬이 좋은 건 맞는데, 예, 괜히 샀어요. 공허의 영석 요것도 혹시 몰라서 제가 구매를 했는데 이 교환에서 요게 아직 정확히 어떤 식으로 사용되는지 모르겠어요. 아직 덜 열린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말한 것처럼 장신구 재료, 장신구 재료 먼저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던전은 끝났으니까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거는 자, 친구입니다. 친구. 친구 같은 경우도 일괄 주고받기 누르시면 돼요. 예, 열한 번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골드랑 그리고 랜덤 확률로 보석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친구에서 꼭 일괄 주고받기 십일 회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도시입니다. 도시 가셔서 이렇게 하트 떠있는 애들 이렇게 교류 항상 눌러주세요. 이 교류를 누르면 호감도가 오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인사관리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쓰고 있는 캐릭터들 있죠? 그 캐릭터 위주로, 그리고 이 초록색으로 뜬 걸로 항상 띄워가지고 호감도 오씩 매일같이 작업하시길 바래요. 이 호감도가 올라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여기 친밀도에서 이 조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소량의 다이아랑, 그리고 패키지에서 선물할 때도 항상 이 하트가 있는 거를 줘가지고 추가적으로 호감도를 올리시길 바래요. 자, 그리고 여기 아래쪽 요거를 누르면은 여러분들이 굳이 드래그를 안 해도 충분히 갈 수가 있습니다. 파견실 가면 여러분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파견 협조도 오 회를 보상받을 수가 있어요. 자, 일괄 협조해가지고 요것도 확정으로 골드 나오고 랜덤으로 보석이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 꼭 받아가시고, 예, 다른 분들 도와줄 수 있으면 이렇게 꼭 도와주시길 바래요. 이렇게 하면은 다른 분들의 그 조사 시간이 줄어들 겁니다. 자, 그리고 항상 요 보내실 때 저 같은 경우는 팁을 드리자면 조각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명으로 몰빵을 해주세요. 한 명 몰빵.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어디다 보내냐, 저 같은 경우는 장비보다는 요 장신구 업그레이드 해주는 곳에다 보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이렇게 책에다가 보내셔도 무방합니다. 보라색이 있는 데는 비추해요. 여러분들 같은 시간인데 재료를 덜 주죠. 자, 그 다음은 연맹입니다. 연맹에서도 여러분들이 이 증정 기능을 통해서 연맹 코인을 획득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운철, 혹은 양피지 요런 것들. 그래서 요런 것들을 증정을 해서 얻을 수가 있고, 여러분들 또한 여기에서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번 요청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이십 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십 개를 받고 이십 개를 돌려줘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연맹 코인을 획득을 해서 이 상점, 상점에서 꼭 이 고급 공형과 슈팅스타 혹은 그 외의 것들, 그리고 하급 공형 요런 것들을 필수적으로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예, 정말 열심히 키워서 레벨 칠, 오늘 아마 팔을 달성하지 않을까 싶어요. 핵과금러들 모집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은 투기장입니다. 투기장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방어를 실패하든 승리를 하든 점수를 잃는 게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방어 승리에 성공을 하게 되면 요 공명 모듈을 일정치 받기 때문에 방어 진영을 뭐 정말 완벽하게 만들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남들이 봤을 때 좀 시도할 법하다 라는 덱으로 꾸며줘가지고 여러분들이 또 이제 그 빈틈을 노려서 승리를 해서 공명 모듈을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이 시즌 퀘스트, 예, 요것도 중요하죠, 여러분들. 요것도 꼭 받아가세요. 그리고 비무투기장, 여기도 요 퀘스트가 있죠. 예, 요 퀘스트 꼭 달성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요 해방, 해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전투력이 그리고 성급이 얼만큼 잘 돼 있느냐에 따라서 캐릭터와 아크라이트 요거를 해방시킴으로써 추가적인 전체 생명, 전체 공격, 물리 방어, 전체 마법 방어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 진짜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우측 상단에 요 별표 표시를 누르면 요렇게 지도가 뜨죠. 지도가 뜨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동하고 싶은 곳을 누르면 이렇게 전이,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동하신 다음에 필드를 꼭 돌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낚시가 리젠되기도 하고요. 이렇게 낚시 이렇게 이렇게 밀어주고요. 이렇게 밀어주고 끝까지. 요게 열리는 이유가 특정 레벨을 달성하면 여러분들이 특정 컨텐츠를 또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저게 열-, 열리는 겁니다. 자, 일단 여러분 돌다 보면 요렇게 나무 떨어진 거 보이죠? 요거를 벌목을 할 수 있고, 이렇게 아이템, 또 나무까지 있죠? 항상 이 고정 위치들의 재료들이 떨어졌습니다. 자, 요렇게도 재료 주고요. 그리고 여기 이 돌멩이 보이시나요? 초록색 에메랄드. 자, 요것도 채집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몬스터들, 필드에 있는 몬스터들을 처치를 했을 때 확률적으로 또 여러분들이 주문서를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요런 식으로 또 모피, 뭐 염료 요것도 얻지만 확률적으로 주-, 스크롤을 얻을 수가 있는데, 그 스크롤이 뭐냐면, 자, 요러한 쉴드 스크롤, 치유 스크롤, 뭐 하급 쉴드 스크롤 요런 거를 줍니다. 그리고 또 내려가면 요렇게 돌멩이 보이죠? 또 채집을 해주고, 자, 여기 또 초록색 보이죠? 항상 거의 고정된 자리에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 쟤는 이십사 시간으로 추정됩니다. 그 이런 큰 몬스터들이 좀 그 스크롤을 좀 잘 주는 것 같아요. 자, 보이죠? 요런 식으로, 예, 스크롤 줍니다.
그래서 조그만 몬스터보다는 좀 정예 몬스터, 뭐 골렘, 아니면은 이제 큰 오블린, 아니면 큰 멧돼지, 요런 애들이 잘 줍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파밍 하시면 되고, 정말 중요한 게 또 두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매일같이 해주셔야 되는 거, 바로 필드 보스입니다. 여기 모래폭풍 유저 아래쪽에 오시면 이 전갈이 있습니다. 이 전갈을 잡게 되면 요 에스에스알 조각을 랜덤으로 줘요. 그리고 거의 확정으로 에스알 조각을 줍니다. 그리고 기타 등등 재료도 정말 많이 주기 때문에 항상 매일같이 잡으셔야 돼요. 얘랑 다른 데는 자, 로스트랜드로 이동하셔서 자, 여기에서 아래쪽 쭉 가시면 자, 쭉 가시면 여기 또 본드래곤 있죠. 요것도 처치하시면 똑같이 보상 줍니다. 두 마리의 보스, 필드 보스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상점에서 요 몬스터 현상 주는 거 있죠? 이거 하지 마세요. 어, 정말 불필요합니다. 요게 모험자 의뢰 있죠, 여러분들? 요 모험자 의뢰를 하게 되면 자, 요렇게 도적 소굴 소탕, 뭐 고블린 소굴 소탕 요런 게 있죠. 이런 걸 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자, 지금 보이시는 요거 있죠? 요 모양 요거랑 똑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요거를 깨고 나면 여기에서 또 파밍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저거, 절대로 요 몬스터 현상 사지 마세요. 여러분들 정말 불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초보자 가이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댓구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